삼 주째 안 온다는 건 이거 목을 쳤다라는 얘긴데.
이년 이거 어디서 무슨 얘기 들은 거 아니야?
우사장이 나타나질 않는다.
한대길이.
회사를 배신한 대길은 후달리는데.
찬밥에 라면 하나만. 대길아, 왔어 왔어. 들어가봐.
그렇게 오지 말랬는데 다시 나타난 우사장.
나도 오해 한번 할게요. 이십억 놔도 돼요?
드디어 한 방이 왔다.
장에 일억 가요?
네, 소심하게 육에 일억.
난초에 칠억. 잘하면 지랄나겠네.
난초만 꺾자. 꺾어.
거기 두 봉 좀 줘요.
하나 드셔.
우와.
담뱃불로 주의를 끌고 테이블 아래에선 패가 교환된다.
사육장 짓고 가보.
이팔장에 나도 가보.
이삼오에 칠땡.
칠땡! 건물 사겠구만. 건물 사겠어.
그건 뭐야? 일삼육 찍고 구땡. 어머, 어머 진짜 구땡인가 봐 언니. 언니 나 구땡. <laughs>
어떡해! 대박 났다, 대박 났어!
이번에도 이르면 파산이랬는데 뭔가가 잘못됐다.